성만찬과 복음을 위한 파송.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오늘의 팁. 성만찬에서 떡을 떼시는 것은 오병이어에서 떡을 나누는 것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성만찬은 오병이어를 재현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어 사람들을 먹였던 것처럼 제자들이 성만찬을 통해 세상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전해야 함을 기억하게 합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유월절 식사의 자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에 따라 일어난 일입니다. 유월절 식사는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어린 양을 잡아먹고 그 피를 문에 바름으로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의 정체성을 유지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유월절 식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연결합니다. 구약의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은 십자가에서 찢기신 예수님의 몸으로, 문에 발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게 했던 어린 양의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 의미가 전승됩니다. 포도주와 떡으로 하는 식사는 하나님과 그 백성 간의 새로운 언약의 징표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매일 하는 식사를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받은 백성임을 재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 때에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동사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주시면은 오병이어 기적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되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배고픈 사람들을 직접 먹이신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12 제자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자신들의 손으로 직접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을 먹였습니다. 성만찬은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보냄을 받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을 먹였던 것을 기억하게 하는 식사입니다. 그러므로 성만찬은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재확인하게 할 뿐 아니라 정체성에 합당하게 살도록 파송되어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매일 하는 세 번의 식사 때마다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고 식사를 통해 얻은 힘으로 세상에 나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보냄을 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기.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경험한 당신은 그 은혜를 세상에 전하고 있습니까? 오늘 생명의 복음을 전할 대상을 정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해보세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모든 그리스도인이 일상에서 행하는 식사가 성만찬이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복음을 전하는 파송받은 자의 삶을 살도록 함께 기도합시다.